이천십육 년 칠월 이십팔 일 목요일, 서울 외곽 노원구의 한 오피스텔. 폭염주의보가 연일 이어지던 그해 여름, 십 층 복도에는 형용할 수 없는 악취가 떠돌고 있었습니다. 처음엔 누군가 음식물 쓰레기를 방치했거나 반려동물이 복도에서 실수를 한 것쯤으로 여겼습니다. 하지만 날이 갈수록 냄새는 더욱 짙어졌고 급기야 계단을 타고 구 층과 십일 층까지 번지기 시작했습니다. 이 건물의 관리소장 정영자 씨는 이십 년 가까이 아파트와 오피스텔을 관리해왔지만 이런 종류의 악취는 처음이었습니다. 쓰레기 냄새도 아니었고 하수구에서 올라오는 냄새와도 달랐습니다. 뭔가 축축하고 무거운, 마치 오래된 고기가 썩어가는 듯한 냄새였지만 그보다 더 불쾌하고 끈적한 무언가가 섞여 있었습니다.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잠깐만요. 구독과 좋아요는 잊혀진 이름을 기억하게 하는 작은 불빛이 됩니다. 이야기가 끝난 후 사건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사라진 진실을 조용히 기록하는 곳, 그날 남겨진 기록입니다. 칠월 이십구일 금요일 오전 아홉 시 관리소 전화가 울렸습니다. 관리실입니다. 수화기 너머로 천팔 호 입주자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평소 온화하기로 소문난 오십 대 주부였지만 이날만큼은 목소리에 짜증이 묻어 있었습니다. 정 소장님, 죄송한데요. 십 층 복도 냄새 때문에 도저히 못 살겠어요. 애들이 머리 아프다고 난리예요. 정영자 씨는 곧바로 십 층으로 올라갔습니다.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는 순간 마스크를 쓴 얼굴에도 냄새가 스며들었습니다. 복도를 걸으며 각 호실 앞을 확인했지만 특별히 냄새가 강한 곳을 찾기는 어려웠습니다. 전체적으로 복도 공기가 오염된 느낌이었습니다. 그녀는 쓰레기 분리수거장부터 시작해 옥상 물탱크실까지 건물 구석구석을 확인했습니다. 배수구에는 약품을 뿌렸고 환기구는 청소업체를 불러 점검했습니다. 하지만 원인은 찾을 수 없었습니다. 팔월 일일 월요일, 상황은 더욱 악화되었습니다. 이번엔 천칠 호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소장님, 이거 진짜 심각해요. 우리 딸이 복도만 지나가면 구토를 해요. 이사 갈 생각인데 이런 환경에서 살았다고 하면 누가 전세금이라도 돌려주나요? 정영자 씨는 다시 한번 십 층 전체를 점검하기로 했습니다. 이번엔 각 호실을 하나씩 방문하며 입주자들을 직접 만나보기로 한 것입니다. 천일 호부터 시작해 차례로 문을 두드렸습니다. 대부분의 입주자들은 문을 열어주었고 집 안에 특별한 문제가 없음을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그러나 천구 호에 이르렀을 때 아무리 초인종을 눌러도 반응이 없었습니다. 정영자 씨는 관리 일지를 뒤적였습니다. 천구호는 유경호라는 사십오 세 남성이 계약자였고 최근 몇 개월간 관리비가 연체되어 있었습니다. 천구호에는 두 명의 남성이 거주하고 있었습니다. 계약서상 계약자는 유경호, 사십오 세의 프리랜서 번역가였습니다. 그는 이천십사 년 봄에 이 오피스텔에 입주했습니다. 주로 영어 기술 문서를 한국어로 번역하는 일을 했고 가끔 일본어 번역도 겸했다고 합니다. 이웃들의 증언에 따르면 유경호 씨는 말수가 적고 조용한 사람이었지만 만나면 항상 정중하게 인사를 했다고 합니다. 이천십오 년 가을, 유경호 씨의 집에 한 청년이 들어왔습니다. 오선우, 당시 이십이 세였던 그는 대학을 휴학하고 번역가의 길을 모색하던 중이었습니다. 온라인 번역 커뮤니티에서 유경호 씨의 글을 읽고 감명을 받은 오선우는 직접 쪽지를 보내 가르침을 청했다고 합니다. 처음엔 온라인으로만 교류하던 두 사람은 이천십오 년 시월부터 오프라인에서도 만나기 시작했습니다. 유경호 씨는 선우에게 번역의 기초부터 차근차근 가르쳤고 선우는 열정적으로 배움을 흡수했습니다. 그러던 중 선우가 원룸 월세를 감당하기 어려워지자 유경호 씨가 자신의 집 작은 방을 내주었다고 합니다. 이천십육 년 초까지만 해도 두 사람의 일상은 평온해 보였습니다. 이웃들은 두 사람이 함께 장을 보거나 저녁 산책을 하는 모습을 종종 목격했다고 증언했습니다. 그러나 이천십육 년 삼월경부터 뭔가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옆집 천팔 호 주민의 증언입니다. 유 씨가 갑자기 살이 많이 빠진 것 같았어요. 얼굴도 창백해지고 사월쯤에는 거의 보이지 않았어요. 선우 씨만 가끔 새벽에 편의점 봉지를 들고 들어오는 걸 봤어요. 또 다른 이웃의 증언입니다. 오월인가. 한 번은 복도에서 선우 씨를 만났는데 눈이 퀭하니 들어가 있더라고요. 괜찮냐고 물었더니 그냥 형이 좀 아프다고만 하고 급하게 들어가 버렸어요. 팔월 이일 정영자 씨는 천구호의 비상연락처로 등록된 번호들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유경호 씨 휴대전화는 전원이 꺼진 상태였고 오선우 씨의 번호는 통화 중 신호만 계속 울렸습니다. 그녀는 할 수 있는 마지막 행정 조치를 취했습니다. 에이포 용지에 장기 미납 안내문을 출력해 천구호 현관문에 테이프로 붙였습니다. 관리비 삼 개월 이상 연체 시 단전단수 조치가 있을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팔월 오일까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십육 년 팔월 팔일 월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 정영자 씨는 더 이상 기다릴 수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악취는 이제 구 층 입주민들까지 항의할 정도로 심각해졌고 천구호는 여전히 아무런 응답이 없었습니다. 그녀는 경찰서에 신고했습니다. 입주자와 연락이 두절되었고 심한 악취가 나고 있습니다. 확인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오전 열한 시 지구대 경찰관 두 명이 도착했습니다. 김성진 경사와 이준호 순경이었습니다. 그들은 복도에 들어서자마자 얼굴을 찌푸렸습니다. 이 정도면 정말 심각한 상황일 수 있겠네요. 김 경사는 천구호 초인종을 여러 번 눌렀습니다. 그리고 문을 크게 두드리며 외쳤습니다. 경찰입니다. 유경호 씨, 오선우 씨, 계시면 대답해 주세요. 아무 대답이 없자 그는 정영자 씨에게 마스터키를 요청했습니다. 긴급 상황인 것 같습니다. 강제 개방하겠습니다. 문이 열리는 순간 정영자 씨는 복도 끝으로 물러났습니다. 냄새가 파도처럼 밀려나왔기 때문입니다. 김경사와 이순경도 잠시 주춤했지만 마스크를 고쳐 쓰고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거실은 어둡고 답답했습니다. 커튼이 모두 쳐져 있었고 에어컨은 작동을 멈춘 지 오래인 듯 먼지를 뒤집어 쓰고 있었습니다. 바닥에는 컵라면 용기와 생수병이 산처럼 쌓여 있었고 곰팡이가 핀 음식물 쓰레기가 여기저기 널려 있었습니다. 김 경사가 안방문 앞에 섰습니다. 문틈으로 새어나오는 악취가 더욱 강했습니다. 그는 문고리를 잡고 천천히 돌렸습니다. 문이 열리자 이준호 순경이 입을 막고 뒤로 물러섰습니다. 김 경사도 잠시 숨을 멈췄다가 깊게 들이쉬었습니다. 침대 위에는 이불에 덮인 형체가 있었습니다. 부패가 심각하게 진행된 시신이었습니다. 몇 개월은 된 것으로 보였습니다. 김 경사는 즉시 무전기를 들었습니다. 고도부패 시신 발견, 감식반 출동 요청합니다. 그때였습니다. 저, 저기, 작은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거실 구석, 붙박이장처럼 보이던 작은 다용도실 문이 열리며 누군가 나왔습니다. 오선우였습니다. 머리는 길게 자라 있었고 수염이 덥수룩했습니다. 눈은 초점을 잃은 듯 흐릿했고 뼈만 남은 것처럼 수척했습니다. 옷은 누렇게 변색되어 있었고 악취가 그의 몸에서도 났습니다. 오선우 씨입니까? 김경사의 질문에 선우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유경호 씨는 저분이 유경호 씨입니까? 선우는 침대 쪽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거의 들리지 않는 목소리로 중얼거렸습니다. 형 아직 안 깬 거죠? 조금만 더 기다리면 약속했어요. 꼭 돌아온다고. 김경사와 이순경은 서로를 바라보았습니다. 선우의 정신 상태가 정상이 아님을 직감한 것입니다. 오선우 씨, 일단 밖으로 나가시죠. 여기 있으면 건강에 해롭습니다. 선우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안 돼요. 형이 깨어나면 제가 있어야 해요. 혼자 두면 안 돼요. 그는 손에 노트를 꼭 쥐고 있었습니다. 표지가 닳아 글씨가 잘 보이지 않았지만 무언가 빼곡히 적혀 있는 것이 보였습니다. 경찰은 선우를 일단 병원으로 이송했습니다. 극도의 영양실조와 탈수 증상을 보이고 있었고 정신 상태도 확인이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현장 감식반이 도착해 천구호를 정밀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시신의 부패 정도로 보아 사망한 지 최소 삼 개월 이상 된 것으로 추정되었습니다. 선우가 쥐고 있던 노트와 거실 테이블 위에 흩어져 있던 다른 공책들 역시 모두 증거물로 수거되었습니다. 그중 가장 최근까지 쓰인 노트의 첫 페이지에는 부활일지라는 제목이 적혀 있었습니다. 감식반원이 노트를 넘겨보며 내용을 확인했습니다. 이천십육 년 오월 삼 일 부활 대기 일 일차. 형이 숨을 멈췄다. 새벽 세 시 십오 분이었다. 하지만 이건 끝이 아니다. 시작일 뿐이다. 형은 꼭 돌아올 거다. 내가 믿고 기다리면 된다. 오월 오 일 부활 대기 삼 일차. 일흔두 시간이 지났다. 형의 피부색이 변하기 시작했다. 이게 정상적인 과정인지 모르겠다. 하지만 포기할 수 없다. 오월 십 일 부활 대기 팔 일차. 냄새가 나기 시작했다. 창문을 열 수 없다. 밖에 더러운 공기가 형의 정화를 방해할까봐 마스크를 쓰고 있다. 날짜를 따라가며 읽던 감식반원의 표정이 점점 굳어졌습니다. 유월 일 일 부활 대기 삼십 일차. 한 달이 지났다. 형의 모습이 많이 변했다. 직접 보기는 어렵다. 하지만 여전히 기다린다. 어떤 사람은 사십 일 만에 깨어났다고 했다. 칠월 일 일 부활 대기 육십 일차. 두 달이다. 안방 문을 열 수 없다. 냄새가. 하지만 이것도 과정이라고 믿는다. 거실에서 생활하고 있다. 컵라면으로 끼니를 때운다. 팔월 칠 일 부활 대기 구십칠 일차. 오늘도 형은 깨어나지 않았다. 내일은 구십팔 일째다. 백 일이 되면 깨어날까? 밖에서 누가 문을 두드린다. 나가고 싶지 않다. 노트의 마지막 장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형, 미안해. 더는 못 기다릴 것 같아. 하지만 떠날 수도 없어. 우리 약속했잖아. 끝까지 함께하기로. 선우의 노트 중 더 이전 이것들을 조사하면서 유경호 씨가 어떻게 사망에 이르게 되었는지가 조금씩 밝혀졌습니다. 이천십육 년 일월의 노트에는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형이 요즘 이상한 인터넷 카페에 빠져 있다. 빛과 호흡이라는 곳인데 병원 약이 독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모인 곳이다. 형은 두통 때문에 시작했다는데 점점 깊이 빠져드는 것 같다. 이월 십오 일 형이 모든 약을 버렸다. 두통약, 소화제, 감기약까지. 대신 하루에 한 끼만 먹고 명상을 한다. 살이 빠지는 게 눈에 띈다. 삼월 십일, 형이 일주일 단식을 시작했다. 물만 마신다. 너무 위험해 보여서 말렸지만 소용없었다. 카페 운영자가 직접 관리해준다고 한다. 온라인으로. 사월 일일, 형이 쓰러졌다. 병원에 가자고 했지만 완강히 거부한다. 카페 사람들이 이럴 때 병원에 가면 다 망친다고 했다고. 형은 그들을 완전히 믿고 있다. 사월 이십일, 형이 거의 먹지 않는다. 하루에 물 몇 모금과 소금 조금. 온종일 누워있다. 가끔 정신이 돌아올 때 나를 보며 미안하다고 한다. 하지만 여전히 병원은 거부한다. 여기서 중요한 단서가 발견되었습니다. 바로 빛과 호흡이라는 온라인 카페와 그 카페를 운영하는 누군가의 존재였습니다. 선우의 노트를 더 살펴보니 이런 내용도 있었습니다. 사월 이십오일, 카페 운영자가 솔루라는 사람이다. 형은 그를 스승님이라고 부른다. 매일 그가 보내는 메시지를 읽고 또 읽는다. 나한테도 읽어준다. 육체는 껍데기일 뿐이고 진정한 존재는 영원하다고. 사월 삼십일, 솔루가 형에게 마지막 정화 단계라는 걸 시작하라고 했다. 완전 단식. 형은 이미 뼈만 남았는데도 시작하려고 한다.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다. 오월 이일, 형의 숨이 점점 약해진다. 손발이 차갑다. 일일구를 부르려고 휴대폰을 들었다가 형이 나를 보는 눈빛에 내려놓았다. 형이 내 손을 잡고 말했다. 끝까지 내 편이 되어줘. 그리고 오월 삼일 새벽, 유경호 씨는 사망했습니다. 경찰은 빛과 호흡 카페와 솔루라는 인물을 추적하기 시작했습니다. 카페는 회원수 삼만 명이 넘는 대형 커뮤니티였습니다. 현대의학을 부정하고 자연치유를 주장하는 내용들로 가득했습니다. 암을 고쳤다는 체험담, 당뇨를 완치했다는 후기, 각종 질병을 단식과 명상으로 극복했다는 글들이 매일 올라오고 있었습니다. 솔루의 실명은 최진혁, 마흔두 세 남성이었습니다. 과거 건강식품 판매업을 하다가 사기 혐의로 집행유예를 받은 전력이 있었습니다. 이후 온라인으로 활동 영역을 옮겨 자칭 자연치유 전문가로 활동하고 있었습니다. 경찰이 최진혁을 체포했을 때 그는 전혀 죄의식이 없었습니다. 저는 정보를 제공했을 뿐입니다. 선택은 본인이 한 것이고 강요한 적 없습니다. 하지만 압수된 그의 컴퓨터에서는 충격적인 자료들이 발견되었습니다. 유경호 씨와 주고받은 메시지가 고스란히 남아 있었던 것입니다. 사월 삼십일, 유경호님, 지금이 가장 중요한 시기입니다. 여기서 멈추면 그동안의 노력이 물거품이 됩니다. 오월 이일, 병원은 당신의 영혼을 죽이는 곳입니다. 조금만 더 버티세요. 새벽이 오기 전이 가장 어둡습니다. 유경호 씨가 너무 힘들다고 보낸 메시지에 대한 솔루의 답변은 이랬습니다. 그것은 낡은 육체가 저항하는 것입니다. 새로운 몸을 얻으려면 낡은 것을 완전히 버려야 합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유경호 씨의 사망 이후에도 솔루가 선우와 계속 연락을 주고받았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오월 삼일, 선우님, 경호님은 이제 전환 단계에 들어갔습니다. 일흔두 시간 동안 절대 건드리지 마세요. 오월 십일, 냄새는 정화의 증거입니다. 외부에 알리면 안 됩니다. 의심하는 순간 모든 것이 무너집니다. 유월 일일, 한 달이 지났군요. 어떤 분은 사십 일, 어떤 분은 백 일이 걸렸습니다. 인내심을 가지세요. 칠월 십오일, 선우님은 진정한 제자입니다. 경호님이 자랑스러워할 겁니다. 솔루는 선우의 고립과 망상을 부추기고 강화시켰습니다. 심지어 온라인 기도 모임을 열어 다른 회원들도 동참시켰습니다. 선우가 유경호 씨의 시신과 함께 보낸 시간은 상상을 초월하는 것이었습니다. 병원에서 어느 정도 회복된 선우는 경찰 조사에서 당시의 심정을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정말 형이 깨어날 거라고 믿었어요. 솔루가 보낸 자료에 실제로 삼 일 만에 깨어난 사례가 있었거든요. 물론 지금 생각하면 다 거짓말이었겠지만 일주일이 지나자 의심이 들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형의 몸이 변하기 시작했어요. 피부색이, 그리고 냄새가. 하지만 솔루는 그게 정상이라고 했어요. 낡은 세포가 죽고 새 세포가 만들어지는 과정이라고. 이 주가 지나면서 선우는 현실과 환상의 경계에서 혼란을 겪기 시작했습니다. 형이 살아있다고 믿고 싶었어요. 아니, 믿어야만 했어요. 왜냐면 제가 일일구를 부르지 않았거든요. 형이 숨을 멈췄을 때 전화기를 들었다가 내려놨어요. 만약 그때 불렀다면 형을 살릴 수 있었을지도. 죄책감과 부정, 그리고 고립이 선우를 점점 더 깊은 망상으로 밀어넣었습니다. 한 달쯤 지나니까 안방에 들어갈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문을 닫고 거실에만 있었죠. 가끔 문 너머로 형과 대화를 했어요. 오늘 날씨 좋아요. 일어나면 맛있는 거 먹으러 가요. 그러면 형이 대답하는 것 같았어요. 선우는 바깥 세상과 완전히 단절되었습니다. 휴대폰은 솔루와의 연락 외에는 사용하지 않았고 초인종이 울려도 나가지 않았습니다. 밖에 나가면 형을 버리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사람들이 알면 형을 시체로 취급할 것 같았어요. 형은 시체가 아니라 그냥 긴 잠을 자는 거라고 믿고 싶었어요. 음식은 집에 있던 라면과 통조림으로 버텼습니다. 그마저 떨어지자 며칠씩 굶기도 했습니다. 어차피 형도 단식했으니까 저도 단식하면 형과 같은 상태가 되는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면 형을 더 잘 이해할 수 있을 거라고. 가장 힘들었던 것은 냄새였다고 합니다. 처음엔 참을만 했는데 여름이 되니까 그래도 창문은 열 수 없었어요. 솔루가 외부 공기가 정화를 방해한다고 했거든요. 선우는 점점 현실 감각을 잃어갔습니다. 팔십 일쯤 되니까 형이 정말 살아있는 것 같았어요. 안방에서 소리가 들리는 것 같고 가끔 제 이름을 부르는 것 같고, 한 번은 형이 문을 열고 나온 꿈을 꿨는데 깨어나서도 그게 꿈인지 현실인지 구분이 안 갔어요. 이천십육 년 십일월 재판이 시작되었습니다. 최진혁은 의료법 위반, 사기, 그리고 과실치사 방조 혐의로 기소되었습니다. 재판장에서 검사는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피고인은 의학적 지식이 전무함에도 불구하고 환자들에게 치료 중단을 종용했고 극단적인 단식을 통해 죽음에 이르게 했습니다. 또한 사망 이후에도 시신을 방치하도록 지속적으로 세뇌했습니다. 최진혁의 변호인은 반박했습니다. 피고인은 단순히 정보를 제공했을 뿐 강제한 사실이 없습니다. 모든 선택은 자발적이었고 성인의 자기결정권을 존중해야 합니다. 하지만 증거는 명백했습니다. 최진혁은 유료 회원들로부터 막대한 금액을 받으면서 의료행위에 준하는 상담을 했고 명백히 위험한 행위를 권유했습니다. 특히 주목받은 것은 선우의 증언이었습니다. 최진혁은 형이 죽은 후에도 저에게 계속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시신이 부활할 거라고, 제가 의심하면 형이 영원히 돌아오지 못한다고. 법정에는 유경우 씨와 선우 외에도 피해자들이 있었습니다. 빛과 호흡 카페를 통해 가족을 잃었거나 건강을 해친 사람들이 증언대에 섰습니다. 한 여성은 울면서 증언했습니다. 남편이 당뇨병 약을 끊고 단식을 시작했어요. 최진혁이 삼 개월이면 완치된다고 했대요. 결국 당뇨 합병증으로 한쪽 다리를 절단했습니다. 또 다른 피해자 가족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머니가 암 치료를 중단하셨어요. 수술하면 살 수 있었는데 육 개월 만에 돌아가셨습니다. 최종 판결에서 최진혁은 의료법 위반과 사기, 과실치사방조로 징역 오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재판부는 이렇게 판시했습니다. 피고인은 취약한 환자들의 절박함을 이용해 경제적 이익을 취했고 그 과정에서 생명을 위험에 빠뜨렸다. 표현의 자유를 가장한 범죄 행위로 엄벌이 필요하다. 선우는 사체유기 혐의로 징역 팔 개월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재판부는 그의 특수한 심리 상태와 피해자적 측면을 참작했습니다. 피고인은 고인과의 특별한 관계 속에서 정상적인 판단력을 상실했고 외부의 악의적 조종에 의해 범행이 지속된 점을 고려했다. 이천십팔 년 선우는 치료를 마치고 사회에 복귀했습니다. 그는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매일 형 생각을 해요. 형이 왜 그런 선택을 했는지, 제가 왜 형을 막지 못했는지. 하지만 이제는 압니다. 우리는 잘못된 믿음으로 지냈다는 것을. 정영자 씨는 여전히 그 오피스텔의 관리소장이었습니다. 그 일 이후로 규정을 바꿨어요. 일주일 이상 연락이 안 되면 무조건 확인하기로. 프라이버시도 중요하지만 생명이 더 중요하니까요. 긴 논의 끝에 천구호는 결국 철거되고 공용 공간으로 바뀌었습니다. 그 자리에는 작은 휴게실이 만들어졌고 창문으로는 햇빛이 가득 들어왔습니다. 이천십구 년을 전후로 빛과 호흡과 비슷한 유사 카페들에 대한 단속과 제재 논의가 조금씩 강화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음지에서 활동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름을 바꾸고 방식을 바꾸며 절박한 사람들을 노리고 있었습니다. 한 전문가는 이렇게 경고했습니다. 고립된 현대인들은 소속감과 특별함을 갈구합니다. 사이비 의료나 종교가 파고드는 것도 바로 그 지점입니다. 당신은 특별하다. 우리만 진실을 안다는 메시지로 사람들을 유혹하죠. 사건을 담당했던 김성진 경사는 이렇게 회고했습니다. 삼십 년 경찰 생활 중 가장 안타까운 사건이었습니다. 두 사람 다 피해자였어요. 한 사람은 목숨을 잃었고 한 사람은 평생의 트라우마를 안게 됐죠. 그리고 진짜 가해자는 고작 오 년형을 받았습니다. 최진혁은 이천이십일 년 출소했습니다. 그의 행방은 알려지지 않았지만 다른 이름으로 또 다른 활동을 시작했다는 소문이 있었습니다. 선우는 이천이십 년부터 온라인 사이비 의료 피해자들을 돕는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경험을 나누며 사람들에게 경고했습니다. 절박할 때일수록 의심해야 합니다. 기적을 약속하는 사람들, 당신만 특별하다고 하는 사람들, 가족과 친구를 멀리하라고 하는 사람들, 그들은 당신을 구원하려는 게 아니라 이용하려는 겁니다. 이천이십이 년 여름, 선우는 유경호 씨의 고향을 찾았습니다. 그곳에 작은 추모비를 세웠습니다. 진실을 찾다가 길을 잃은 이에게 당신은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이 사건을 다시 조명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유경호와 오선우의 비극은 단순한 개인의 잘못된 선택이 아니었습니다. 현대 사회의 고립, 인터넷 시대의 정보 혼란, 그리고 취약한 사람들을 노리는 악의적 세력이 만들어낸 참극이었습니다. 우리 주변에도 여전히 고립되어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잘못된 정보에 현혹되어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비난이 아니라 관심과 도움의 손길입니다. 천구호에서 올라왔던 그 냄새는 단순한 죽음의 냄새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썩어 들어간 우리 사회의 어두운 단면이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실제 사건에서 영감을 받아 재구성한 창작 콘텐츠입니다. 실존 인물 및 단체와는 무관하며 피해자 및 가족분들께 깊은 존경과 위로의 마음을 전합니다. 시간은 흘러가지만 기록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날 남겨진 기록은 오늘도 한 사람의 이야기를 남기고 잊힌 이야기를 다시 세상에 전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그 기억이 이어지게 하는 힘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